외국계 기업 취업 컨설팅 레쥬메이크와 함께 아즈빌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즈빌은 1906년 일본에서 기술상사 야마다케 상회로 시작되었습니다. 제어 시스템의 중심으로 나아가겠다는 포부로 2008년 야마다케에서 아즈빌로 사명을 바꾸었습니다. 계측과 제어 기술을 중점으로 솔루션을 제공해온 아즈빌은 사람들이 안심하고 쾌적하게 성취감을 느낄 수 있는 오토메이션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건물 시장에서는 빌딩 오토메이션, 공장이나 플랜트 시장에서는 advanced automation, lifeline과 건강 등 생활 밀착형 시장에서는 life automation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한국에는 1999년 일본 아즈빌 그룹 20여 개 글로벌 지점 중 최초로 설립되었습니다. 사업은 크게 공장 제어와 공장 제어 시스템, 산업 제어와 빌딩 제어 시스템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인간 중심의 인재 경영을 통해 한국 내 산업 자동 제어 분야 전문 기업으로 발돋움하고 있으며 이를 위해 채용에도 적극적입니다. 한국아즈빌 제출 서류로는 입사 지원서와 자기소개서, 경력기술서이며 자기소개서의 문항은 성장 과정과 성격의 특징, 학력 및 전공, 경력사항과 지원 동기 및 포부입니다. 한국아즈빌 입사를 희망하는 지원자라면 지금 바로 레쥬메이크 하세요. 여러분의 경험과 경력을 바탕으로 합격하는 국영문 이력서 작성부터 면접 준비, 그리고 연봉 협상까지 1:1 맞춤 취업 컨설팅으로 최종 합격을 이끌어드립니다. 레쥬메이크는 외국계 기업 취업 사이트 잡포스팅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홈페이지를 방문하시면 이력서 작성법부터 면접 준비에 대한 취업 정보와 채용 정보, 그리고 기업 정보까지 있으니 놓치지 말고 꼭 읽어보세요.